괌 두짓타니 호텔 객실 과연 업그레이드를 할만할까요? 괌 여행을 하는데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고민할 필요 없다고 말하고 싶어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냥 똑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여행사에서 판매하는 deluxe ocean front room은 저층이 대부분이고 ocean front premier deluxe room은 모든 컨디션이 같지만 고층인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일반 룸도 충분히 전망이 좋으니까 굳이 웃돈을 줘가면서 업그레이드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괌 두짓타니는 5성급 호텔이고 괌 투몬 시내 가장 중심에 위치해 있어요. 구글 평점은 4.5점, 아고다 평점은 8.9점으로 꽤 준수한 편입니다. 객실 요금은 시즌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나긴 하지만 보통 40만원대 중반에서 50만원대 초반 정도 해요. 그리고 이 호텔의 가장 일반적인 객실인 deluxe ocean front room은 43제곱미터니까 평수로 따지면 13평 정도 되는 아담한 크기죠. 특이한 건 욕실 구조가 호텔 객실 입구서부터 열려있는 구조라서 굉장히 시원시원한 느낌이 납니다. 이 호텔의 장점을 소개하자면 고급스러움이 묻어있는 태국풍 디자인, 객실 옵션이 다양하다, 스파 시설과 수준이 높다, 그리고 무엇보다 위치가 최고라는 점. 투몬베이에 있어서 식당하고 쇼핑몰 접근이 좋습니다. 애들 손잡고 걸어서 여기저기 다니기도 좋아요. 요즘엔 환율이 좋지 않기도 하고 괌이 물가가 좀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 여행자 수가 예전만 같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래도 여기처럼 몇몇 유명한 호텔들은 한국인들 뿐만이 아니라 여행자들이 참 많아 보여요. 여행 스타일이 참 다양하겠지만 긴 연휴가 끝나고 요즘처럼 조용한 시즌에 여행을 다니는 사람들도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